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리틀밥독 PPSU 젖병 트윈팩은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수유 시 분유가 샘없이 확실히 잠금이 됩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넉넉한 용량으로 아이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리틀밥독 프리미엄 유꼭지 젖병은 귀여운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 우수한 그립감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3개월부터 24개월까지 사용 가능한 젖꼭지는 호환성도 뛰어나며 세척이 용이해 편리합니다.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3위입니다. 리틀밥독 젖병은 귀엽고 저렴하며 다양한 젖꼭지와 호환이 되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넉넉한 용량과 편리한 세척 기능까지 갖추어 아기가 좋아할 제품이에요. 2위입니다. 리틀밥독 PPSU 젖병은 디자인과 호환성이 뛰어나며 안전한 재질로 아기에게 안심을 줍니다. 300ml 용량으로 실용적이면서 귀여운 외관이 매력적입니다. 가격도 착하고 실용적이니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리틀밥독 프리미엄 PPSU 젖병은 디자인과 호환성이 뛰어나며 세척이 용이해 아기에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귀여운 색감과 300ml 용량이 만족스러워요.